이상하게도 나이가 들수록 후회가 많아집니다. 그땐 왜 그렇게 했을까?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왜 한 번 더 생각하지 못했을까? 그 생각이 밤마다 나를 괴롭히는 분들 많으시지요. 젊었을 땐 바빠서 몰랐습니다. 눈앞의 일, 가족의 생계, 자녀의 미래를 위해 달리느라 정작 내 노후는 뒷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생기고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나니 후회가 얼굴을 들이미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은퇴 이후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가장 후회되는 것들에 대해 함께 나누어 보려 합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지금을 조금은 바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 늦지 않았다는 희망을 함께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조금이라도 따뜻해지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이 시간을 함께 해주세요. 하루의 끝, 마음을 내려놓는 황금의 시간입니다. 은퇴하고 나면 드디어 쉬겠구나 싶었습니다. 매일 아침 알람 소리에 억지로 일어날 필요도 없고 마음에도 없는 웃음으로 사람을 대하지 않아도 되겠지 싶었지요. 그런데 막상 맞이한 은퇴의 시간은 우리가 꿈꾸던 평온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처음 한두 달은 괜찮았습니다. 늦잠도 자보고 텔레비전도 실컷 보며 그동안 못한 여유를 누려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은 길지 않았습니다. 곧 텅 빈 하루가 눈앞에 펼쳐졌고 그 하루를 채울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걸 깨닫게 되었지요. 그때 비로소 우리는 깨닫습니다. 내가 준비한 것은 은퇴가 아니라 단지 직장을 그만두는 것뿐이었구나. 많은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가장 후회되는 건 돈이 아닙니다. 그 시절에 무리해서 자식에게 해준 일도 아닙니다. 가장 가슴을 치게 되는 건 나를 위한 준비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내가 누군가를 위해 살아왔다는 사실. 그게 고맙기도 하지만 이제 와보니 그게 참 허전하고 아쉽기도 한 겁니다. 첫째, 은퇴 후 가장 먼저 후회되는 것은 건강을 우습게 본 시간입니다. 괜찮아. 나중에 운동하면 되지. 그 정도면 버틸만 하니까 병원은 다음에. 그런 식으로 넘겨온 시간이 쌓이고 쌓여 이제는 허리 하나 제대로 펴기도 어려운 몸이 되어버린 겁니다. 젊었을 땐 건강이 당연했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일어나졌고 밤늦게까지 일해도 그 다음 날엔 다시 움직일 수 있었지요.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건강은 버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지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허리 통증 때문에 운동을 포기한 분, 혈압약을 제때 챙겨 먹지 못한 분, 당뇨 수치가 올랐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건강은 한번 무너지면 그 어떤 것보다 회복이 어렵다는 것을요. 둘째, 은퇴 후 가장 후회되는 것은 관계를 가볍게 여긴 기억입니다. 직장 동료들과는 퇴직과 동시에 연락이 끊겼고 가족들과도 대화가 줄어들었고 가끔 연락 오던 친구는 어느새 음성사서함에만 남았습니다. 그냥 다들 바쁘겠지 하면서 연락을 피했던 그 시간들이 이제는 외로움이라는 이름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관계는요, 거절당할까봐 망설이다가 그저 흘려보낸 순간들이 쌓여 멀어지는 겁니다. 나중에 전화하지 뭐 했던 게 결국 그 사람과의 마지막이 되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사람을 잃고 나서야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셋째, 은퇴 후 가장 후회되는 것은 돈을 쓰는 기준이 엉망이었다는 겁니다. 자식의 결혼자금, 손주의 학원비, 병든 형제의 병원비까지 내가 벌고 내가 모은 돈인데 정작 나는 쓸 줄을 몰랐다는 겁니다. 돈은 많이 모은 사람이 아니라 현명하게 쓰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노후에 필요한 건 1억이 아니라 하루하루를 불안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심리적 여유입니다. 그런데 그 여유를 남의 기준에 맞춰 써버리고 나면 정작 내 삶은 텅 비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지금도 누군가는 아직 자식이 자리 못 잡았으니까 나는 나중에 써도 되니까 하며 자기 몫의 돈을 누군가에게 흘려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요, 내가 먼저 무너지면 그 자식도 그 가족도 지켜줄 수 없다는 것, 이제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온 삶을 돌아보면 참 많은 걸 견디고 버텨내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지만 그 긴 시간 동안 단 한 번이라도 이건 나를 위한 선택이다라고 당당히 말해본 순간이 있었는지 자문해보게 됩니다. 이제는 누군가의 엄마 아버지라는 이름 말고 나라는 사람 하나만을 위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고민할 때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난 늦었어. 지금 와서 뭘 준비해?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이 가장 빠릅니다. 지금 깨달았다는 건 앞으로의 삶을 바꿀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니까요. 준비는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당장 작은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물 한 잔 더 마시는 것, 근처 공원을 천천히 산책하는 것, 오래 잊고 지낸 친구에게 먼저 전화해 보는 것, 쌓인 약봉지를 정리하며 건강을 점검해 보는 것, 아무 이유 없이 내 기분을 챙겨보는 것. 그런 아주 사소한 습관이 결국에는 여러분의 노후를 바꿉니다. 지금 내가 가진 시간, 지금 내가 가진 체력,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내 돈. 이 모든 것을 내가 나를 위해 쓸 수 있어야 후회 없는 노후가 됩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미 다 지나왔어. 이제 아무 의미 없지. 하지만 아닙니다. 노후는 남은 시간이 아니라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기회입니다. 마지막까지 내 인생을 내가 선택하는 삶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제는 내 행복에 책임을 져야 할 시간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하루가 막막하고 허전하게 느껴진다면 그건 실패한 노후가 아니라 새로운 노후를 시작하라는 신호입니다. 과거는 후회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 다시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돈을 쓰고 있습니까? 지금 누구에게 마음을 쓰고 있습니까? 지금 누구를 위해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모든 선택이 여러분의 노후를 따뜻하게 만들고 있습니까? 만약 답이 없다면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가장 후회하지 않을, 가장 나다운 삶을 살아보는 것. 그게 진짜 노후 준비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나이에 뭘 더 바꾸겠어. 나는 그냥 이렇게 살다 갈 거야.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진짜 포기라기보단 오랫동안 나를 미뤄온 삶의 피로가 조용히 쌓여 있었던 건 아닐까요? 우리는 너무 오래 누군가의 부모로, 누군가의 배우자로, 누군가의 뒷모습으로만 살아왔습니다. 그 사이 나는 뭘 좋아했지, 나는 뭘 원했지, 그걸 자주 잊고 살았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이제는 오직 나만을 위한 삶이 시작되어야 할 시간입니다. 노후의 진짜 적은 돈이 아닙니다. 진짜 적은 내가 나를 아끼지 못하는 마음, 남은 시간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이미 늦었다는 착각입니다. 시간은 지금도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든 그 흐름은 멈추지 않죠. 그렇다면 더 늦기 전에 지금이라도 나를 중심에 두고 하루를 설계해 보는 건 어떨까요?
누구에게도 미안해하지 말고, 누구와도 비교하지 말고, 오직 나를 위해. 여유가 없으면 작은 변화부터, 자신이 없으면 짧은 목표부터, 그리고 혼자라면 더더욱 내 감정을 내 손으로 다독이며 이제는 희생이 아니라 회복을 말해야 할 때입니다. 이제는 도움이 아니라 내 삶의 주인으로 서야 할 때입니다. 내가 나를 돌보지 않으면 아무도 대신 돌봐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부터 노후는 다시 기회가 됩니다. 삶의 마지막 장은 비로소 나라는 주인공이 등장하는 장입니다. 누구의 엄마도 아니고 누구의 아버지도 아닌 오직 한 사람 나, 그 나를 이제는 가장 사랑해 주세요. 그리고 매일 아침 이 말을 스스로에게 들려주세요. 오늘 하루는 나를 위한 하루입니다. 인생의 마지막을 준비한다고 하면 우리는 흔히 마무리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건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누군가를 위해 살았던 지난 시간에 이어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해 살아도 되는 시간. 아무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누구에게도 얽매이지 않고 그저 평범한 하루 속에서도 내가 나를 돌볼 수 있는 날들. 그것이야말로 진짜 노후의 시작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내일에 조금이나마 따뜻한 등불이 되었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채널이 그 여정을 함께 걸어갈 친구가 되었으면 합니다. 혼자라는 느낌이 들 때마다, 내 마음을 이해해주는 한 문장을 찾고 싶을 때마다 다시 이곳을 찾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과 저를 잇는 따뜻한 인사 같은 것이니까요. 앞으로도 삶의 끝자락에서 다시 중심이 되는 이야기들 매주 담아드릴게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조금 더 단단하고 조금 더 따뜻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